시작.
어, 뭐야? 아.
이게 아니잖아.
맛있게 드세요.
오.
오.
오. 우와, 쩐다.
맛있게 드세요.
오.
잠깐만, 나 거꾸로 했어. 아.
대박. 오.
아니잖아, 아니잖아.
아니야, 아니야.
맛있게 드세요.
야, 빨리 판별해, 판별해. 이렇게 돼 있지?
아, 맞아요.
아. 네. 네.
시작. 맛있게 드세요.
아, 까비야.
아니, 오빠 안 아까운 수준 아니? 안 아까운 수준.
아니,
느려.
이게 처음에 뭘 보고 속옷이라 판단했냐면, 근데 처음에 나 이것 때문에 <laughs> 이것 때문에.
야, 근데 디테일해.
근데 그래서 요거 제끼고 이 두 개만 생각했어. 그냥 팬티하고 속옷이라 해가지고.
속옷.
그래서 두 개.
어, 속옷.
야, 이거 누가 그렸어? 페이크인데? 수영복.
아, 근데 나도 맨 처음 이거 보고 속옷이라고 생각 못했던 게.
드라큘라 있는데.
드라큘라 나 못 봤는데?
있잖아, 이거 그림 더럽게 못 그렸어. 진짜 미안.
표현 잘해줘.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더 크게 그릴 걸
마늘이랑 십자가.
그거 아니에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랬는데.
레고 아니에요?
어, 레고의 드라큘라가 이렇게 생겼거든. 어.
몰랐어.
나한테 할 말 없지?
미안해. 레고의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나한테 할 말 없어?
아니, 저 저거만 보고.
그래서 내가 사과했던 거였어. 진짜 미안해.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망토가 나왔고 그 다음에
진짜 잘 그렸지?
진짜 잘 언니 그림에 소질 있다.
오, 슈퍼맨 이거 슈퍼맨 망토. 오, 이렇게 망토가 나왔고.
야, 봐봐. 어, 잘 그렸다. 심플한데?
오, 오, 망토. 오, 이렇게 해서 난 끝.
망토가 되었어.
망토.
아, 근데 이거
망토였습니다.
진짜 존나 잘 그렸단 말이야.
나한테 버블티가 된 배경이 있어. 저거 봐봐, 시커먼 거.
존나 잘 그렸어.
그래가지고
아, 나 진짜 개잘 그렸는데.
진짜 잘 그렸어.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 아, 혹시 뭐야 이거?
뭐야?
왜 빠져?
이게 왜 빠져? 이게 돌려요. 근데 여기 보면은 볼펜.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너가 해야 된다.
아.
이건 초이스네요.
그럼 이제 너가 할 수 있는 게 초이스에 넣던지 듀얼에 넣을 수 있거든. 2가 두 개이기 때문에.
듀얼은 어디 있어? 아.
듀얼도 있어?
어디 넣을래? 2가 두 개잖아. 그럼 2가 두 개인 4점에 넣을 수도 있고 듀얼에 초이스 넣을 수도 있고. 나 아까 요트 50점 아 넣었어야 했다.
있어? 어. <laughs> 어, 이게 뭐야 이거?
오! 짜잔.
야, 일단 나한테 2를 살려야 되겠다.
이 세 개, 이 세 개.
나도.
나머지는 굴리는 거지.
이 나와라 이 두 개. 이 두 개.
오, 잠깐만.
오!
오, 잠깐만 이건 맛있다.
포커야 벌써.
이건 맛있다.
야, 그럼 니는 포커에 넣을래? 듀얼에 넣을래? 초이스에 넣을래? 어디 넣을래? 야, 요트 맛있다 있지?
어,
2, 3, 3, 6, 6.
오, 6, 6.
야, 내가 봤을 때 2만 돌리는 거 어때?
3 두 개, 6 두 개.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했어.
2만 돌리고 야, 6이나 3남 대박인 거야.
그러니까
그건 풀하우스잖아.
잠깐. 성경 이거 봐봐.
그니까 그니까.
응.
지금 네가 높은 점수를 먹은 거라니까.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개쩔어요.
와. 오케이. <laughs> 안 돌아갔다, 안 돌아갔다.
이게 실화냐고.
야, 나는 초이스 추천한다.
아.
나 초이스.
아니면 너 트리플에 넣던지.
아, 아니.
오.
4. 그럼 4 5 6 도전. 내가 이한 거 맞아? 아니, 그럼 4, 5, 6 가고 있어.
4, 5, 6,
예.
2, 4, 5, 6 낫지 않을까요? 3, 2.
아, 좋아. 야, 그럼 3 나오면 되지?
어.
너 이 녀석 죽었다. 왜? 어디? 아, 이거? 아. <laughs> 믹서기였네? 야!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나 미친 거야, 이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야!
오.
4.
4, 4.
그러면 4 두 개 살리고 5, 6 도전.
4 두 개 살리고 5.
내가 이해한 거 맞아?
어, 4 두 개 살리고 왜 이렇게?
아니, 그러면 4, 5, 6 가보겠어.
그래.
그쵸, 4, 5, 6을 살리는 게 그나마
맞아요.
오케이.
2, 4, 5, 6은 살린 게 낫지 않을까요? 3, 2, 4, 4, 5.
아, 좋아, 좋아. 야, 그럼 3 나오면 되지?
어.
너 이 녀석 죽었다.
그렇게 돌리면 안 될 건데.
왜?
넣고 돌려야죠.
맞아요.
어디? 아, 이거.
이거 넣고 돌려야 이거 아니면 그냥 제자리에
아. <laughs> 믹서기였네?
별 그거 없거든요.
야! 아! 한 번 더! 한 번 더!
그러면 이제 고를 이제
아니야, 아니, 세 번째야 이거.
어.
끝났다.
이게 세 번째야.
나 미친 거야, 이제?
아, 라스트 한번 이제 마지막 기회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안 됐죠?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목소리야.
잠깐만.
잠시만.
과연? 과연?
나만 먼저 한번 봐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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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부정타 부정타.
<laughs> 부정탄데. 한 번 나왔지 않아?
아니, 한 번 더 있지, 한 번 더 있지.
한 번 더 있나?
한 번 더 있잖아 지금.
이게 두 번째 아니야?
두 번째.
끝이지 그러면은 두 번 돌리면 끝이 아니야?
세 번, 세 번이지, 세 번, 세 세 번인데 지금.
세 번 돌렸지 않아, 이때까지? 어.
그래? 한 번 더 할 수 있어? 아니죠, 아니죠. 제일 처음에 해서 나왔잖아.
어.
1 돌렸잖아.
어. 이제 돌리는 거지?
마지막이야, 이제 마지막이야. 왜 그래? 괜찮아, 괜찮아. 그냥 올려버려, 올려버려. 야, 근데
네.
오!
아, 왜 자꾸
2, 3, 4, 5, 6, 2, 3, 4, 5, 6. 썼어? 이거 썼어?
3, 4, 5, 6. 3, 4, 5, 6?
스몰 썼나?
근데 하나 이 상황에서 3을 무조건 먹어야 돼.
언니 다 썼는데 스트레이트? 라지 빼고.
나 라지 할 거야.
라지 빼고.
오케이.
라지 간다고?
보기 좋아, 보기 좋아.
간다.
2, 2, 2,
이 잘 나온다.
아, 한 번 더. 간다? 한 번 더?
썼어 언니? 5 안 썼네?
난 2 할 수 있다.
2! 아.
아, 안 된다, 안 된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나 다 채웠어 스트라이크.
야, 6 해야 돼, 6 해야 돼.
그래, 한 번 더.
아, 역시 왜 이렇게 안 나와?
나 이거 내려치는 거 너무 센 거 아니야?
어? 어, 잠깐만. 18점 그래 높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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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
아, 개웃기다.
오, 오, 잠깐만.
야, 6,
6, 6. 야, 6으로 가야지.
니 펜타 남은 거 알아?
아니, 요트도 남았어.
어? 아니, 나 진짜 결과 나중에 말할게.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니 뭐 스트레이트 있나? 니 라지 스트레이트 남았다. 3, 4, 5,
그요, 이미 끝났어요?
어?
이미 끝났어요?
아니, 결과 나중에 말할게.
아, 여기 이미 아니, 환이 이긴 것 같은데?
싫어. 어, 솔직히 싫어. 아, 잠깐만, 너희들 얼마나.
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일단 1 돌리고 돌리고.
아, 1.
요거 떠도 대박이야, 이것도. 이것도 떠도 대박이다.
아.
잠깐만.
어, 근데 나 이거 있잖아, 맞지? 그럼 6에 넣어줘.
이게
아, 풀 하우스 썼어?
1 3개 넣어.
아, 그래? 그럼 1에 넣어줘.
1 넣을까요?
어. 이런 거 처음 먹어봐요? 아, 오케이.
먹는 건 먹는 건 처음이야.
미안합니다. 아, 그래요?